자, 오늘의 피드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번부터고요. 어, 저번 영상에 나왔다시피 육십구 개까지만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tier copper 사고요. 최고 tier plat 이예요. 음, plat 이란 소리. 자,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일, 이, 삼, 사 번 딱 다시는 거 아주 칭찬합니다. 당신은 뭘 해도 될 사람이에요. <laughs> 자, 방어팀 때와는 달리 공격팀 플레이 때 겁먹는 모습이 자주 보입니다. 그러니까 공격팀 때 겁을 먹는다. 칠 분이란 거 같죠? 첫 번째 시즌까지는 사, 오인 랭크였지만, 아, 그럼 뭐 칠 시즌 말하는 건가? 두 시즌 연달아 휴식 후 솔랭으로 전향했습니다. 두 시즌 동안 바뀐 메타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팀원을 맞추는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할지 감을 못 찾습니다. 일단은 공격팀 때 플레이 겁먹는 분은 많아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과감하게 해야 돼요. 이거는 제가 느끼는 건데 피지컬이라던가 일 대 일에서 무조건 이긴다는 자신감이 있을 때 이거는 해결이 돼요. 첫 번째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바뀐 공격팀 메타에 적응하지 못했다고 하셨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드론으로 대충 굴린 다음에 빈틈 나오면 바로 찌르는 게 지금 메타입니다. 수류탄도 쓰면서. 근데 지금은 수류탄도 좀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그리고 팀원을 맞춰주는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라고 하셨는데 팀원들은 당신을 맞추지 않아요. 이런 건 필요가 없어요. 팀원들은 의미가 없어요. 이 게임에서. 이 게임에서 맞춰주는 플레이는 서로 자기 할 일 일 인분 하고 있으면은 그게 팀원을 맞추는 플레이지, 뭐 롤처럼 뭐 서포터로 해가지고 내가 몸을 대신 대주고 뭐 씨에스를 뭐 대신 뭐 이렇게 막 피 깎아주고 뭐 그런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씨씨기를 걸어주고. 레식은 이제 싹 다 하자가 있는 캐릭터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 바보예요. 다 어디 하나 없어요, 뭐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자기라도 가장 자기한테 가장 맞는 플레이라도 하는 게 맞아요. 내가 보기에는. 요즘 힘듭니다. 저도 요즘 스페셜 못 찍는 게 다 하자가 있어가지고 그냥 진짜 완전 최고로 좋은 캐릭터 들은 거 아니면은 못해. 아무튼 그렇게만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수비보다는 공격 위주로 보면 되겠죠? 수비를 좀 보다가 수비 때 뭐 별 그거 문, 문, 문제 없이 잘 하고 계신다 라고 하시면은 그러면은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거를 드셨고요. 예거를 드시고 로밍을 나오셨네요. 와, 유아이 싹 다 끄고 하시네. 어, 이거 좀 깐지난다.
어. 이런 잔기술 좋죠? 특히 다른 장기술은 난 잘 모르겠는데 스폰 킬 장기술은 참 좋은 것 같아. Outplay 장기술들은. 일단은 샤이코 피킹이 좀 안 되는 것 같아 아, 되네요. 그럼 뭐 피킹이랑 에임에도 문제가 없어 보이고, 방어팀은 딱 이거 하나 보고 괜찮게 잘하시면 그냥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방어팀은. 음, 이렇게 실각 재는 것도 잘하시고 에임 보는 것도 딱딱 다 잘 보시고 그냥 잘하십니다. 일단 기본적인 피지컬이랑 뭐 해야 될 기본기들은 다 갖춰지신 분이에요. 와, 나 레지 개 답답해 보인다 진짜. 이게 줌속이 일속이라 가지고 중간에 뛰는 거 무조건 섞어야 되네. 클모가 없네. 노마드가 있는데 여기 뚫렸어? 음, 뭐 무난하니까 방어를 넘기겠습니다. 공격대가 어렵다고 하셨으니까 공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총이 가장 좋은 파마스를 드셨기 때문에 공격대에 두려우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공격에서는 좋은 총을 들고 상대방을 갈아버릴 수 있는 총을 들고 상대방 위치만 잘 파악하면 돼요. 그거 두 개만 되면 사실상 두려울 게 없긴 해요. 특히 핑카 같은 캐릭터가 있을 때는 그런 게 쉬웠죠. 근데 제가 이번 시즌 조언 내리기 좀 어려운 게 줌속이 다 일속이잖아요. 그게 좀 커. 되게 공격팀한테 커, 공격팀한테. 그게. 나 왜 그런 패치를 섞는지 난 이해가 안 돼요. 소신 발언 또 하자면은. 일단 이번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하기도 전에 이 분 전에 팀원들이 세 명이 죽은 거는 솔직히 그냥 클러치 한다라는 마인드로 해야 되긴 해요. 하나하나 천천히 풀어나간다. 또 클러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기를 얼마나 잘 이끌어내느냐의 싸움이라 가지고 제가 어 이분은 기본기가 좋아가지고 클러치 상황은 딱히 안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절 잘 잡아냈고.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피가 얼마인지는 위에 보고 아시는 거예요? 근데 유아이 세팅 좀 깔끔하다. 이거 좀 괜찮네. 저기서 살짝의 디테일이라고 한다면은 프로스트 트랩 ping 찍어가지고 프로스트 살아있나 죽어있나 정도 checking하는 거?
门口。
살짝의 디테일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일 대 이인데 레페 진입하는 건 난 너무 나쁜 아이디어라 생각해요. 어이구 프로스트가 있는데. 예. 그냥 안 돌아가고 빠르게 최대한 시간 압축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정도의 생각? 근데 공격 라운드가 이 라운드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뭔가를 보고 피드백 못할 것 같은데? 어, 잡았나요? 아무튼 간에. 일단은 클리어는 빠르세요. 예, 클리어는 빠르고 딱히 내가 피드백 할 거 없는 것 같은데? 판수로 때려박으면 되지 않을까요? 솔직히 지금 같은 시기에 솔큐를 조언하기가, 물론 랭크가 바뀌어가지고 티어 올리기 쉽다고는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딱히 팁을 드릴 게 없어요. 예. 그냥 너무 무난한데? 이제 카피탕이면 선택을 해야 되죠. 카피탕은 이제 각 하나를 지우고 다른 각 하나로 푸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니까. 저라면 디퓨저를 버리고 다른 데를 좀 찔러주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너무 한쪽으로만 치울 수 있어가지고.
이러면 전 여기로 안 가죠. 당신은 디퓨저니까. 이런 데를 가려면 디퓨저를 버리고 가야지. 근데 상대방이 다 뒤져가지고 괜찮겠네요. 어, 피드백, 공격 피드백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공격을 안 올리셔가지고 할 게 없네요. 예. 자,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 실버 다인큐. 긴장했을 때 손목이 굳는 것, 게임할 때 어디를 봐야 하는지, 사이트 방어할 때 자리하고 있어야 될 곳. 어, 긴장할 때 손목이 굳는 거는 운동하시고요. 게임할 때 어디를 봐야 하는지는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거는 거의 둘 중 하나예요. 그 상대방이 들어오는 곳을 보거나 아니 우리 팀이 어디인지 보거나 그 둘 중 하나예요.
그래도 하면 되지.
다른 데 볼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내가, 내가 해치 열어줄 테니까 피아노 벽 열고 바로 하면 될 듯.
피아노죠?
이거 뭐 마이크 나와도 상관없으신 거죠?
그 피아노 열고.
근데 프레임이 너무 떨어지는데?
어. 뭐야, 너 들어, <laughs> 들어,
어, 이거 너무 끊긴다.
뭐야, 저 캐슬이야?
어, 근데 죄송해요. 못 볼 것 같아요, 이거.
캐슬 있네.
아, 이거 프레임이 너무 없어서
근데 이거 할 때 나 그거를 보여줘야 되는 거야? 아니면 평소에
하, 하던 대로. 아, 주변에?
아, 이거 못 보겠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여기 보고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운동하거나 아니면은 팔을 쓰거나 둘 중 하나고요. 긴장은, 긴장을 했다 안 했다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그 멘탈 문제라서 게임이 익숙해지거나, 예, 게임이 익숙해지는 거. 게임할 때 어디를 봐야 하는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팀이 어디인지 보거나 상대 팀이 뭐 하는지 보거나 상대 팀이 오는 곳을, 사이트 방어할 때 자리하고 있어야 할 곳은 이거는 진짜 뭐라 말할 수가 없어요. 어디에 무조건 있을, 이거는 무조건이 없어요. 무조건이. 그 말인 즉슨 한 곳에 짱 박혀있지 말고 최대한 안전한 상태에서 내가 죽지 않는 선에서 상대방과의 그 공간 차이를 최대한으로 압축시켜서 줄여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육십오 번입니다. 육십오 번. 자, 풀삼 정도고요. 게임 시 나쁜 습관이나 피킹을 적절히 할 때 하고 있는지, 딜을 치는 타이밍은 맞는지 피드백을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노력을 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노력을 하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는 자기만이 알아요. 예, 저도 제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도 몰라요. 어, 게임 시 나쁜 습관이나 피킹을 적절히 하고 있을 그냥, 그냥 다 봐달라고 하시는 거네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ecure the bombs.
일단은 방어 선방이고 smoke를 드셨고 키보드 소리가 아주 찰지게 잘 들리고요. 솔직히 지금 초반에는 그냥 외부캠 정도만 확인해도 됩니다. 어, 이렇게 한 번씩 다 바리케이트 열려있나 안 열려있나 확인한 것도 좋았습니다. 한 번씩 흔드는 게 있는데 아마 마우스를 되게 세게 잡고 있거나 그러면 좀 저런 습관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어? 괜찮은데? 그 시, 플레 턱걸이라고 하셨죠? 플레 턱걸이. 나였으면은 어, 뭐, 예.
음.
아, 이게 사운드 좀 키워야겠다. 아래에 쏜 trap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 층에 smoke 낭비하는 건 조금 아까운 것 같아요. smoke throwing 하는 거는. 저기를 저렇게까지 막을 필요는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peeking을 오래 가만히 하고 있으면
어이 씨발 놀랬다.
어이 놀.
안 되죠. 예. 이렇게 죽죠.
디엠알은 저게 너무 무서워.
네. peeking을 너무 오랫동안 하고 있었다. 자기 위치가 찍히고 있는데 절대 하면 안 되는 짓입니다. 이런 식에서.
아이.
여기 계단에 계시는 걸 되게 좋아하시네요. 일단 사이트 안으로 잘 들어왔고, 이거 너무 정가운데에서 holding하는 느낌이 드는데 상대방이 계속 내주네. 저기 떼처가 좀 계속 잘 내주네요. 아, 오른쪽으로 왔었는데.
아, 씨발.
나도.
팀원들이 계속 죽어서.
꺼야 될 것 같아.
예. 아니 이분이 이 계단을 좋아하시네 그냥. 음. 디퓨저 다운된 건 너무 좋은데 디퓨저 다운됐다고 ping 한 번만 찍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야, 씨. 디퓨저가 여기 있는데? <coughs>
뭐, 뭐,
그래요?
아니, 에이스를 잡았는데 디퓨저가 떨어져
뭐, 뭐요?
아니 듀오 하시는
있네.
나니, 아, 맞다.
분
에이스는 많이 들고 다녀.
hard breacher라서 일 순위야, 랜덤으로.
듀오 하시는 분 목소리가 심형인데? <laughs> 아니 뭐, 뭐 모유 들었어요?
난, 뭐, 뭐, 뭐요?
<laughs> 아니, 에이스를 잡았는데 디퓨저가 떨어져 있네.
<laughs> 심형 목소리인데?
아니, 조용히 밑에 같은데.
뭘 왜, 왜 처맞고 있어?
아, 근데 유뚱한테 피드백 보낼 때는
그렇구나.
좀 못하는 거 보내야 되는데.
그럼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지금?
나 내가 못할 줄 알고 지금 찍고 있는 거거든.
One op four remaining.
조용히 밑에 같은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어, shit. 에이케이 퓨즈야?
조용히 해봐. 오!
Op four eliminated.
오.
Mission successful.
예. 음.
야, 상여자, 상남자다, 상남자.
근데 여기서 제가 피드백을 드릴 게 딱히 없는 게
해킹, let's go.
그냥 플레이가 그러니까 막나 빼고는 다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플레이를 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플레이가 다 하나로 귀결되긴 해요. 여기 계단을 너무 좋아하세요. 아마 다음 공격 라운드에도 여기 계단을 가실 것 같거든요. 가르다가 죽었네. 아무튼 간에 뭔가
아, 이런. 하나의 엄청난 반응. 하나 뺏겼다. 어?
공격 때 여기 올라가서 여기 한번 조지고 여기 아래쪽 조지고 갈 수 있으면 저기 계단 가고, 방어 때도 무조건 여기 계단 가고. 너무 one way인데 이게
아.
그냥 이렇게 spawn kill로 의미 없이 교환이 되거나 여기는 한번 교환하고 끝내는 곳인데 그냥 한번 쓱 갈겼는데 죽었네? 개꿀. 딴 데 가야지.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루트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솔직히 얘기할 게 없어요. 그냥 지금은 이런 루트로 플레이를 해가지고 잘 먹히는 플레이가 됐으니까 뭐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같은 플레이를 하는데 영 대 사다 이러면 할 게 없거든요. 솔직히 할 말이 딱히 없는데 너무 비슷해서. 이때도 어떻게 가나 봐야지. 두 개를 까고 드론을 굴리고
미친 네크 그냥
들어가서 우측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수류탄 던지고 그냥 다 one way예요.
그걸.
방식이 다채롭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잘못된 건 아니긴 해요. 잘못된 건 아니고 어차피 하나로 귀결되긴 해도 들어가는 곳이 좀 더 다양했으면 좋긴 하겠는데, 근데 이 영상 가지고는 피드백 드릴 게 없는데요. 네. 자, 육십육. 다음으로 육십육. 현재 tier 골드 사, 최고 tier 골드 일, 골드 다인큐. 다인큐 맞네요. 전반적인 게임 플레이 전체를 피드백 받고 싶습니다. 공격당하는 행동이 팀에 도움이 되는 플레이와 안 되는 플레이가 많은 것 같아. 피드백 진짜 들었습니다. 전반적인 게임 플레이를 밟으십시오. 어... 다들 공격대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죠? 공격대. 그러니까 이거를 이 마인드로 좀 버려야 돼요. 이게 팀에 도움이 될까? 이게 팀이, 팀에 도움이 안 될까? 이게 너무 하람자 마인드임. 이게 이 살짝 뭐 좀 세게 말하자면 찐따 마인드예요. 이거 버려야 됩니다. 이런, 이런 거 가져오면 안 돼요. 버려야 돼요. 그냥 내가 해결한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시간을 넘어서까지 공사하는 건 되게 싫어하고요. 그리고 시야각 육십이에요. 이건 범죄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저는 시야각 육십을 피드백을 드리지 않는다 그랬어요. 네. 감도 너무 높고요. 시야각 육십이 아닌가? 육십 맞는 것 같은데. 네, 육십이에요. 예. 그 두 개만 일단 고치세요. 솔직히 플레이 하나하나 피드백 하는데 시야각 육십, 시야각 육십은 모든 걸 다 망쳐요. 그냥 우리 똑같이 런닝을 하고 있는데, 런닝 그 대회를 하고 있는데, 마라톤 하고 있는데 혼자만 그 마스크를 씌우고 게임, 마스크를 씌우고 하는 거야. 방독면을 쓰고.
에이스 rappelling.
그래서 저는 이거는 하면 안 된다. 이건 잘못되었다. 그래서 다른 피드백을 드린 것보다 시야가 넓히신 다음에
에이 드론.
이 아래만 보고 있는 것도 헤드라인이 내려가는 것도 어느 정도 시야각이 낮으면은 그런 사람이 많긴 하거든요.
드론 피.
몸이 너무 나와 있죠 지금? 다시 한번 보면은
오사. 아, 이거 보네.
네, 공격대를 원하셨으니까 방어대는 이것만 보고 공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어지러워. 자, 아까 말했던 거 감도 줄이시고요. 시야각도 줄이시고요. 두 개 하시면 돼요.
Down to fifteen seconds.
쟤는 뭐하냐 상대방들.
Ten seconds left. Op four, last op.
얘는 뭐해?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사킬.
자, 오사를 들었습니다. 오사를 들었어요. 아자미가 나왔고 충수를 한 대 맞았나 보네요. 와, 네 명 다 동굴로 간다고? 와, 플레이가 너무 이거 이건 팀적으로 최악임. 예. 한 군데로 이렇게 내면 이거는 얘가 peeking만 잘하면은 일 대 사 다 일 대 사 이길 수 있어요. 얘가 여기 뭐 수류탄도 없고
The defuser is no longer.
아.
뭐 섬광 넣는 것도 아니고 다 자멸하는 플레이. 뭔가 peeking 보신 거 있어서 peeking 하는데 그냥 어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보입니다. Droning으로 쭉 굴리긴 하는데 이게 다인큐니까 어느 정도 checking 브리핑이 있긴 한데 이게 다인큐 맞죠 지금? 다인큐로 플레이하는 거 맞죠? 음. Droning 동선이 조금 많이 꼬여요. 그래서 내가 가는 곳에 어느 정도 내가 가는 곳이랑 가는 곳 주변만 대충 clear하면 되는데 여기까지 왔다 다시 갔다 다시 왔다 다시 갔다 이게 시간 낭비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이러고 droning 깨지겠죠?
아.
이걸 안 깨? 여기 뭐, 뭐 하는데요 여기? 이러고 또 팀원들이 있는 데로 가죠. 어, 트랙스는 하나만 충분합니다. 하나면 충분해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droning을 굴렸는데 droning을 너무 깊게 굴려가지고 droning을 한 게 아무 의미 없는 곳으로 진입하잖아요.
어,
차라리 내가 왼쪽으로 들어가면은 아 그래도 droning 이 정도면은 droning 조금만 짧게 해보자라고 할 텐데 결국 droning 여기 안이랑 싹 다 checking한 다음에 저 끝까지 보낸 다음에 뒤늦게 들어가면은 상대방이 드론 넘어갔을 때 그때 사이로 싹 들어가가지고 저기 안에 숨어있는 걸 수도 있는 거고 왼쪽 방 안에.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droning으로 얻는 정보가 의미가 있는 정보로 써야 되는데 droning을 굴렸지만 사실상 droning이 의미가 없는 플레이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상대방이 여기 없는 걸 확인해도 십 초 뒤에 상대방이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라고. 모르는 거라고. 그래서 다시 droning 굴리잖아요. 이러면은 시간 낭비, 동선 낭비가 심했잖아. 차라리 빨리 와가지고 여기를 먹고 있었던가, 그래서 계단에 던졌던가, 옥상에 올라가서 계단을 막던가 그리드락으로, 아니면 여기를 먼저 들어가서 상대방 나오기 전에 미리 막던가, 그런 식으로 가두리 양식장 플레이가 필요한데 고니를 여기다 쓴다고 그냥 아주 그냥 그냥 어? 고니를 여기다 태워. 그리고 자꾸 뛰면서 주면은 버릇이 있어요. 네, 그거 고치시고. 다른 건 딱히
You have dropped the
어, 왜, 왜 자꾸 그리드라를 같은데 두 개 까는 거예요?
하이드 필. 삼십.
어, 그리드라 가시는 분들.
defuser has been recovered.
그 샬코 peeking도 존나 <laughs> 의미 없는 peeking을 하시거든요. 그냥 잔무빙 정도지 이 피, 사이코 peeking의 느낌은 아니거든요.
어, 뭐야.
Seconds left.
하이드 피 삼십이야.
One op four remaining. Ten seconds left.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뭐야, 씨발. 이거 아닌데?
Five seconds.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니, 얘네 이거 내가 나도 이거 뚫어주려고 하다가 어이가 없네, 씨.
You've run out of time.
어, 패스.
까비, 까비.
육십칠. 풀 사까지 있어요 이제? 와, 세상 말세네 이 씨발. <laughs> 아, 세상 말세야. 아니 풀 사까지 있다고? 이게 맞나? 칠, 팔, 구는 다음 편에 이어서 하죠. 네, 칠, 팔, 구는 다음 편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늘의 피리병 여기까지.